조용기 목사님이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개척을 할 때 불광동에서 시작을 하셨거든요. 천막을 짓고 진짜 판자촌의 거지들과 같은 분들, 정말 죄송합니다만 그런 분들하고 모여가지고 예배를 했답니다. 그래 이제 강단에서 막 하나님의 천국에 대해서 쫙 이렇게 선포를 하는데, <coughs> 그래 이제 선포하고 난 다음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계속 심방을 하러 다녔어요. 심방을 하러 갔지만 그 성도들은 늘 이제 힘들고 어려운 그 진짜 찌질이 공상 같은 그런 모습으로 사는 거라. 그래서 심방을 하니까 그분이 하는 말이 뭔가 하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목사님, 하나님이 그렇게 좋은 천당을 가지고 있으면서 왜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천당 부스러기도 안 줍니까? 이렇게 불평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들어보니까 맞는 거라. 천당이 그렇게 좋은데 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찌끄러기도 안 주노? 그래서 하나님 앞에 새벽마다 부르짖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진짜 천당이 그렇게 아름다운데 죽은 후에 주신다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막 그래 기도했더니 어느 날 새벽에 하늘로부터 음성이 쫙 들려지는데 진짜 그런 음성이 들려지시대요. 그 사람 말이 맞다. 이 땅에서 하나님이 천국 부스러기만 주는 것이 아니라 천국의 은총을 넘치도록 주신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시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침에 말씀을 찾았는데 이 말씀을 찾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요한 3서 1장 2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이 기도하는 제목을 찾고는 맞다. 하나님도 이런 마음이 아니겠나. 우리가 영혼만 잘 되는 게 아니라 범사에 잘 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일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강건해지는 것도 하나님의 뜻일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 말씀을 가지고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지금과 같은 교회로 세워내는 놀라운 역사를 하며 목회를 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읽은 20절 말씀인데요. 에베소서 3장 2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아멘. 바울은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주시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coughs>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바울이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은 이렇게 어마어마한 것을 우리에게 풍성하게 주시려고 하는데 우리 입장에서 그 은혜를 받지 못하면 소용이 있나 없나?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맞다. 우리가 주님이 허락하여 주시는 그 풍성하고 우리가 간구하는 것 이상으로 충분하게 넘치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담겨지는 그릇이 되어야 된다.
바울도 그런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하나님의 풍성케 하신 은혜가 가득 넘치는 교회가 되기 위하여 오늘 우리가 3장에서 쭉 우리가 읽었습니다만 그 속에 보면 바울이 기도하고 있는 것이 있더라고요. 이것이 되어져야 결국 하나님의 풍성한 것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 담을 수 있다, 가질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축복의 풍성하신 그 은혜를 가득 담을 만한 완전한 그릇이 되기 위해서 첫 번째 어떻게 될 것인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속사람이 강건해야 합니다.
속사람이 강건해야 된다는 거예요. 16절 말씀인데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시작. 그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이
할렐루야.
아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시오며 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를 누리는 그릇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속사람이 강건해야 돼요. 세상은요, 그 사람 스펙을 튼튼하고 강건하게 만들어가면서 거짓 것으로 정말 그 논문을 도용해가지고 하는 그런 일들도 많이 일어나지만 우리 크리스천들은 그 사람보다는 속사람이 강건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왜냐하면 이 속사람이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내 안에 성령으로 임재하심으로 변화되어지는 모습이 바로 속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속사람은 날로 날로 자라가야 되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새 생명으로 딱 태어나는 순간으로 끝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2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베드로전서 2장 2절. 없습니까? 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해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갓난 애들처럼 이 신령한 젖을 사모해라. 왜냐하면 구원에 이르도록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자라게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땅에 믿는 사람으로 태어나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살아갈 때는 우리가 완성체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점점 점점 성장하고 성숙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바울 같은 경우에도 로마서의 14장 1절 말씀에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교회 안에도 보면 믿음이 강력한 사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어떻다고요? 자라가는 거예요. 우리 안에 우리 속사람이 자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풍성케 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 속사람이 어떻게 해야 된다? 자라야 된다.
우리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속사람이 강건해지는데 어떻게 강건해지느냐 하면 오늘 우리 본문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볼까요? 16절 말씀입니다. 속사람이 능력으로 <clears throat> 강건해지는데 무엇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누구로 말미암아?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강건해지고 속사람이 튼튼해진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우리를 더욱더 성장케 하고 강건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어디로 늘 가까이 가야 되는가 하면 성령님께로 가까이 가야 돼요. 그래서 성령이 충만할 때 바울 같은 경우에는 자기에게 다가오는 고난과 어려움과 핍박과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서도 당당하게 외칠 수가 있었어요. 그 고백이 무엇인가 하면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이거든요. 이렇게 외쳤어요. 시작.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 안에 역사하신 성령의 능력으로 내가 이것을 감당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칠 것이 없었어요. 당당했다라는 겁니다. 자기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는 얼마든지 <clears throat> 사람들로부터 주어지는 시련, 사람들로부터 오는 여러 가지 상황들 앞에 무너지지 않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성령의 능력. 여러분, 성령의 능력으로 이겨낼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가? 속사람이 강건해질 수 있는가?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기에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대. 그러니까 이 가지가 나무 줄기에서 떨어져 가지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요한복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아멘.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겁니다. 여리고성을 점령했어요. 그런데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성에 있었던 물건들을 탐내지 마라 얘기를 했거든요. 왜냐하면 그곳에 있었던 물건들은 전부 다 음란한 것에 사용되어지는 도구들이었고 물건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탐심을 가지지 마라. 다 불태워버려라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난 다음에 이제는 우리는 이겼다. 그리고 여리고성을 이겼으니까 저 옆에는 아이성, 조그마한 성 저거는 한 3,000명만 보내도 이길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전쟁이 딱 벌어졌을 때는 그 3,000명이 완전히 초죽음이 되어가지고 다 쫓기는 상황이 돼버렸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아간 한 사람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자기 욕심대로 여리고성에 있는 물건을 in my pocket 하는 순간 모두 모를 것이다 라는 착각이 들었고, 그것을 자기가 가지는 순간 자기는 굉장히 배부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는 순간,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그는 결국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찾아올 수밖에 없었고 그가 속하여 있는 공동체에도 위기가 찾아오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뭐가 된다고요? 아무것도 할 수 있대 없대? 할 수 없다 얘기한단 말이죠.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도 될 것처럼 보이는데 결론적으로는 망하는 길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핸드폰 배터리가 하나 남아가지고 이게 단계가 4개입니까? 5개입니까? 이렇게 있잖아요. 다 충만할 때는 마음도 충만합니다. 그래서 다 in my pocket에다가 가면 너무너무 좋아요. 그런데 <clears throat> 한 6시쯤까지 됐는데도 아직도 4개가 딱 있어. 그러면 전화도 안 통화도 안 오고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죠? 그런데 한날은 전화도 오고 봐야 될 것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칸이 한 개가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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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립니다. 큰일 났습니다. 그 안에 신용카드도 들었고 교통카드도 들었고 신분증도 들었고 큰일 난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느 순간 이게 탁 가버렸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우와, 정말 난감하더라고요. 지하철을 탈 수가 있나, 버스를 탈 수가 있나, 전화를 할 수가 있나. 우와, 핸드폰이 130만 원 이상이라 되는 초호화로운 그런 최신형을 가지고 있어도 배터리가 딱 떨어지는 순간 이게 뭐가 됩니까? 무용지물이 되더라고요. 무기밖에 안 되더라고요. 무기. 아령으로도 쓸 수 없고 뭐로도 쓸 수도 없더란 말이죠. 충전이 안 되니까 그렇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충만하여 충전이 가득할 때 성령으로 충전되어지고 충만하게 되어지는 순간 우리들은요 뭐든지 감당할 수 있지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와 그 영으로 충전되어지지 않는 순간, 깜빡깜빡 깜빡하는 순간 그거는 무기로도 쓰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소금이 맛을 잃으면 밖에 버리고 사람들에게 뭐가 된대요? 밟힌다라는 거예요. 버려지는 수준이 아니라 밟히는 수준이 돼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날마다 날마다 어디에 충만해야 되는가 하면 성령이 충만해져야 돼요. 그럼 이 성령의 충만은 어떤 때 되는가 하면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시작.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신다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이 믿음이 성령을 충만케 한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17절 말씀입니다. 중요한 말씀인데 한번 큰 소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아멘. 이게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참된 그릇이 되는 두 번째 방법, 두 번째 단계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믿음으로 우리 마음에 누가 계시게? 그리스도께서 계시게 해라 라는 겁니다. 가끔씩, 아니 종종 <clears throat> 내 마음의 보좌에는 그리스도가 계시는 게 아니라 내가 쓸 때가 되게 많이 있지 않아요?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내 감정이 주인이 되어가지고 교회 가기 싫을 때가 많고, 내 마음의 피곤함이 주인이 되어가지고 기도하기 싫을 때가 많고, 내 주인 되신 예수가 내 안에 가득하다면 주님이 너 기도해라 그러면 피곤도 무릅쓰고 기도하는 게 종된 자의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정말 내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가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우리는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바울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해라. 이거는 한 번 계신다는 게 아니라 순간마다 때마다 항상 계시도록 너는 점검해라, 이런 뜻을 갖고 있거든요. 천국에 가면 하나님 보좌에 우편에 누가 앉아 계시냐고요? 예수님이 앉아 계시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천국에 이제 성도들이 이제 다 입성해서 막 들어간대요. 그러면 예수님이 버선발로 쫓아와가지고 다 끌어안으면서 야 수고했다, 대영아 고생했다, 청소한다고 애먹었지, 막 위로를 하는 거예요. 예배 시간 좀 졸기는 했지만 그래도 너 괜찮아, 막 위로도 하고 이렇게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대영이나 막 많은 성도들이 와 맞죠, 예수님 너무너무 잘했죠, 이렇게 막 칭찬과 격려와 이런 잔치가 막 벌어지거든요. 그런데 목사가 쫙 천국문에 딱 들어오면 예수님이 딱 앉아가지고 왔나, 그럼 손 딱 흔들고 만대요. 그래 아버지 하나님이 묻는답니다. 예, 예수야, 이 수고한 목사가 오는데 네가 자리 가만 앉아있노? 성도들 올 땐 그렇게 기쁘게 반가워하더니만 와 그랬노? 예수님 하는 말이 뭔가 하면 절마는 내가 일어나기만 하면 번개같이 자기가 이 자리를 차지해요. <laughs> 그래서 일어날 수가 없어요 라고 얘기하대요. 참 우스운 이야기죠. 그죠? 우스갯소리인데 참 씁쓸한 이야기더라는 겁니다. 나도 모르는 순간에 내 마음에 누가 계시는가 하면 내가 탁 자리를 차지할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이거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달릴 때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달릴 때가.
어느 것이 맞느냐? 내가 하나님의 기뻐함을 위하여 달려가느냐? 아니면 내 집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하여 달려갈 때가 맞느냐? 라고 하는 것을 한번 점검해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브라이언 카바노프라고 하는 분이 마음의 정원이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그 책에 보니까 나오는 내용이에요. <clears throat> 우리 마음은 정원과 같대요. 정원. 이 정원에는 잡초가 나기도 하고 꽃이 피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참 희한한 것은 잡초는 심지도 않았는데 그곳에 잘 나기도 하고 막 무럭무럭 무성하게 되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좋은 꽃이는 심어놔도 잘 안 자라요. 물을 많이 주면 많이 준다고 죽고 안 주면 안 준다고 죽어버리고, 이게 꽃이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잡초와 꽃이 함께 있으면 잡초는 절대로 시들어지지 않아요. 무성해져서 오히려 꽃을 시들시들하게 만들어서 죽여버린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잡초를 보면 제거해야 돼. 그리고 땅에서 오는 양분들을 잘 흡수할 수 있도록 꽃을 관리해줘야 된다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런 내용이 마음의 정원이라고 하는 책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뒤에 이렇게 하기를 우리 마음은 정원과 같습니다. 못된 생각은 별다른 노력 없이도 어느 순간에 내 안에 들어와가지고 무성하게 자란다. 그리고 좋은 생각, 착한 마음은 내가 아무리 애를 쓰고 잘 보존하려고 해도 어느 사이에 시들어버려가지고 욕심이 들어오고 화가 들어와서 시기하게끔 만들고 이 마음에 있는 좋은 마음의 꽃은 시들시들하게 만들어버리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날마다 믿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잘 관리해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이 바로 마음의 정원이라고 하는 책의 내용입니다. 날마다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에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 자리에 계시는가 안 계시는가. 심지어 얼마나 답답했으면 계시록에 보면 예수님께서 3장에 똑똑똑똑 문을 두드리면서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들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네가 마음문을 열면 내가 쑥 들어가서 내가 너와 함께 먹을 것인데 너는 어째 그렇게 나를 문 밖에 세워놓노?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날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인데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아멘. 바울도 그렇게 고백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 당시에 사도들과 제자들의 마음의 주인은 누구였는가 하면 율법이었습니다. 율법. 그래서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여버렸거든요.
그런 상황 가운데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다라는 그 자체를 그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거예요. 내 안에는 그리스도가 산다. 그래서 내가 지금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내 마음에 진짜 예수가 주인으로 있느냐 라고 하는 것을 꼭 점검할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를 더욱더 강건하게 하고 우리를 키워내는 능력이 된다는 것이죠. 이제 마지막입니다. 세 번째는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야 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야 합니다. 18절 말씀인데 이 말씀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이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아멘. 속사람이 강건해져야 되는데 성령으로 말미암아 강건해지게 되어지고 그 성령을 믿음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모셔야 되는데 모시고 난 다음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알아가서 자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알아가는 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알아가는. 초등학교 때에는 미분적분 배워나왔으지나 안 배우잖아요. 그지? 고등학교 가가지고는 미분적분 배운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배워야 될 단계의 수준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가 자라나는 수준도 바로 여기에 있는데 그 수준의 양과 그 수준의 정도는 무엇으로 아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느냐 모르느냐 여기 달린 거예요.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큰지 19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거든요. 읽어볼까요? 시작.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이 에베소 교회가 충만해지기를 원하는데 충만하여지기를 원하는 그 충만한 정도가 바울이라고 하는 내가 하나님의 그 사랑하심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알고 보니까 어마어마어마한 능력의 하나님이시더라. 어마어마한 사랑의 하나님이시더라. 그 하나님의 크고 높으신 그 사랑하심을 너에게 충만히 있기를 원한다 라고 하면서 고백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충만함이 알게 되는 순간 이 에베소 교회는 어떤 위협과 어떤 상황 가운데서 능히 든든하게 세워나갈 수 있는 힘이 되어지고 강건하게 계신다는 것을 바울은 알았던 거예요. 로마서 8장 35절 말씀에 보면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 죽음보다 강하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로마서 8장 35절 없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리야. 다시 얘기를 하면 세상으로부터 주어지는 어떤 핍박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다 없다? 못 끊는다라는 거예요. 못 끊어낸다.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찔기돼요. 찔기돼. 그리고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 그 어떤 환난 가운데서도 침투에 들으지 못하도록 막아주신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37절 말씀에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하게 이긴다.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 이름으로 넉넉하게 이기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동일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그리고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하나님의 크신 비전들을 이루어가기 위하여 너희는 속사람이 강건해져야 되는데, 그 속사람이 강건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좀 알아라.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를 좀 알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에게 접근하여 찾아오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큰 사랑을 알기만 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강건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상 가운데 어떤 핍박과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주님 안에서, 내가 주님 안에서, 내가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느니라 라는 고백이 우리에게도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말씀을 맺습니다. 바울은요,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에게도 강건해지기를 원한다. 그 첫 번째는 어떻게 하라고요? 우리 속사람이 자라가야 됩니다.
속사람이
계속해서 자라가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 마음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져야 되고 마음 중심에 예수님을 모셔야 됩니다.
주인.
그리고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날마다 날마다 깨달아져가고 배워져가고 알아가는 그런 모습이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담는 훌륭한 그릇이 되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